<laughs> 시작하면 되나요? 네, 저희 교딩 친구들과 IVF 유스가 함께하는 복음의 민족, 저희 시드 하늘휴게소에서 처음으로 우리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저희 이번에는 고창으로 가는데요. 여기서 한 네 시간 정도 <laughs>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출발할게요. 고고! 저희 출발합니다.
가겠습니다.
저희 안전하게 오후 갈 수 있도록 계속 지켜주시고 이 가는 길에 우리 또 현종이를 만나는 기쁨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또 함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저 진짜 되게 멀리 산다.
저요?
굉장히 멀리 산다.
그쵸, 제가 여기서 가평까지 갔다니까요.
와, 정말 진짜 너무 멀리, 멀리서 왔었구나, 너. <laughs> 우리 오늘 아홉 시에 출발했는데 지금 도착했어.
네. 오, 대박.
우리 아홉 시에 출발했으니까 지금 딱 여섯 시간 반. 여섯 시간 반 맞죠?
와.
여섯 시간 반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정가 와야 되는데 지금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현정이를
우리가 만난 청소년 현종이입니다. 우리 현종이랑 오늘 함께 복음의 민족
예.
아,
도착했습니다.
예.
오.
오, 아니면 저쪽 군청 쪽으로 갈까요?
네.
거긴 카페가 많으니까.
네.
그럼 다시 군청으로 이동할까요?
야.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저희
거의 세 번째 카페.
아니 아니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지금 세 시 오십육 분
아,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아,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두 번, 두 번, 예, 안 돼가지고 세 번째 카페.
아홉 시에 출발해서 세 시 오십육 분에 도착했습니다.
와.
저희 복음의 민족이 사실 복음밥 후속 프로그램으로 이제 조장 두 분과 우리 멤버를 같이 만나러 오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기획을 했었었고, 그래서 첫 번째가 우리 지금 고창 <laughs> 서울에서 아홉 시 출발해서 지금 네 시.
발.
<laughs> 오늘 또 연휴가 있었어가지고 차가 좀 많이 막혔었는데 그래도 우리 현종이를 보러 왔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 복음밥에서 몇 조였었죠?
사주.
사 조. 네, 우리 사 조 이제 두 분의 조장들과 현종이인데 우리 조장님부터 같이 소개를 한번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 IVF 십팔 학번 김현우라고 하고요. 친구의 추천을 받아서 같이 복음밥 캠프에 참여하게 됐고, 그리고 사조였었고요. 현종이의 조장, 현종이 조의 조장을 맡았습니다. 네. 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석대학교 십구 학번 조용준이라고 하고 현우 형이랑 같은 사 조 조장을 맡았습니다.
네. 아, 네, 우리 두 조장님들과 함께 우리 현종이 또 한번 자기소개를.
저는 신림중학교에 다니고 있었고 복, 복음밥 사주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맡은
분위기, 어,
어, 분위기 메이커였다.
현종입니다.
네.
음.
참고로 우리 사 조는 몇 학년이었죠?
중학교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
네, 중학교 이 학년이었었습니다.
음.
우리 중이 친구들과 같이 이제 했었었고, 사실 사 조의 지금 거의 대표인 거죠.
음. 그쵸, 그쵸.
네, 우리 그래서 제가 어떤 걸 준비를 했냐면, 여러분들께서 우리 복음밥 때 썼었던 엽서를 가지고
오, 오, 그,
어.
왔어요. 그래서 네,
네, 너무, 너무,
아,
우리 현종이가 조장들에게 썼었던 편지와 우리 조장님들이 또 사조한테 또 썼었던 편지가 있었었거든요.
어, 그거, 저 뭐라고 썼었죠?
그래서 오늘 그거를 저, 제가 전달을 하고자 이렇게 또 가지고 왔었습니다.
와,
그래서 우리 현종이가 이제 조장들에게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누구지? 아, 여기.
감사합니다.
네.
지금 읽진 않는 걸로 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는 사 조 아이들에게 라고 우리 조장들이 같이 사조들에게
저희, 저희 지금 읽진 않는 걸로 하죠.
음.
보냈었지만 우리 현종이가 대표로 받는 걸로
음, 음. 아.
와,
네, 우리 이렇게 엽서까지 이제 전달을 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저희 복음밥의 주제가 뭐였었죠?
갓생 살기.
갓생살, 어, 잘 기억하고 있었어.
어, 맞, 맞나요?
오, 아직까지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갓생살기를 계속 하고 있었나요?
아, 네.
오, 하고 있었어.
오,
오, 어떤 거를 했었어요?
우선은 학교 가는 것도 갓생이라고 생각하고요. 묵상이랑 성경 읽기 그것도 계속 하고 있었고, 그리고 뭐지? 그 저희 한 그 일정표 그거 있잖아요. 어플로 한 거.
음, 음, 음.
그것도 하고 있었어요.
어, 투두메이트도 같이 계속.
오, 소울메이트.
오,
오, 조장님도 알고 계셨나요? 어, 우리 현종이가 <laughs>
음.
제가
아직까지, 어, 복음밥
<clears throat>
아유, 잠시만요.
이후로.
제가 폰을 바꿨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걸로 친추를 다시 해주세요 했는데 알았어 해줄게 했는데 안 하더라고요.
어, 예.
와, 오, 오, 오늘부터 다시.
아, 다시 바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부터 다시 우리
아, 네.
아유, 아유, 아유.
아,
조장님들이 갓생 살도록, 네, 현종이를 위해, 네, 요렇게 이제 또 되었는데, 사실 그래서 이제 오늘 왔었던 것도 내년에도 우리가 다시 같이 갓생 살기 이어가는 마음으로 제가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제가 갓생을 살아야겠네요, 이거. 음. 아,
와, 대박인데?
우리 현종이에게 주는 선물인데요.
오,
열두 달의 기억이라는 다이어리로 쓸 수 있는 일기처럼 쓸 수 있는 약간 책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
그래서 하루하루를 또 기록하고, 그래서 내년에도 다시 갓생을 같이 어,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오,
그래서 현종이가 요걸로 또 같이 기록하면서 갓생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 대박.
네.
와.
그래서 이렇게 선물까지 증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 현종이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예체능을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laughs> 네.
혹시 어떤 거를 준비하고 있나요?
저는 그 가야금을 준비하고 있어요.
가야금을 준비하고 있어요. 혹시 가야금 한지는 얼마나 정도 됐을까요?
네. 저 가야금, 가야금은 또 이제 십, 열두 줄짜리도 있고, 스물다섯 줄, 다섯 줄도 있는데, 열두 줄은 한 오 년?
음,
그렇게 계속 하고 있고요.
음,
스물다섯 줄은 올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어,
오, 그 혹시 무슨 차이가 있나요?
어,
열두 줄과 스물다섯 줄의 차이?
그 열두 줄은 조금 묵직한 그런 소리? 그래가지고 그거고요. 스물다섯 줄은 이제 그 줄이 도레미파솔라시도 그거여가지고 튜닝이나 그런 걸 할 때 피아노 그걸로 튜닝을 하고 악보도 그냥 피아노 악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쉬워요.
어,
더 그게 재밌고
오, 오. 그럼 난이도로만 봤을 때 열두 줄이 어렵나요? 스물다섯 줄이 어렵나요?
어, 다 다르긴 한데 열두 줄은 거의 왼손은 그냥 누르거나 그런 거로 많이 쓰는데 스물다섯 줄은 누르기도 하면서 같이 또 줄을 이렇게 또 뜯어야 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려워요.
음, 음,
그게 스물다섯 줄은 그냥 피아노처럼 오른손 왼손 이렇게 치는 것처럼 걔도 그렇게 하는 거랑 똑같이 비슷하게 생각을 하면 돼가지고요.
음,
음, 그렇군요. 그럼 지금 혹시 미래에 가야금을 계속해서 하실 생각이라면 어떤 줄로 하실 건가요?
네. 저는 스물다섯 줄로 더 하고 싶어요. 그게 하면서 피아노를 잘 치면 오히려 더 그게 잘 할 수 있거든요. 피아노. 그래가지고 스물다섯 줄에 재미가 더 있어가지고 그걸로 계속 하고 싶어요.
음,
어, 그럼 우리 예고를 가는 건가요, 지금?
네, 생각으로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생각으로는 네, 우리 또 멋진 가야금 연주자가 또 복음밥을 <laughs> 통해서 또 나올 수도 있는 거겠네요.
오.
네.
네.
어, 미래에 또 연주자로 혹시 또 연주회도 혹시 한, 할 생각이 있나요?
어, 저 그런 거 되게 많이 너무 하고 싶어요. 오히려.
오, 그러면 우리 연주회 초청을 한번 어떻게
음.
아, 네, 당연, 당연하죠.
해주시나요? 우리 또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또 녹음되고 있고 녹화되고 있기 때문에 네, 우리 현종이가 이렇게 박제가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박제가.
네.
힘들었습니다.
이제야, 이제야 말할 수 있다.
이제야, 예, 이제야 말할 수 있다.
<laughs> 이제야 말할 수 있다.
되게 힘들었습니다.
사실 복음밥이 좀 빡센 수련회로 유명하거든요.
아, 진짜요?
저희가 원래 약간 좀 다른 수련회들 같은 경우 한 삼 박 사 일의 분량을 저희는 이 박 삼 일로 압축시켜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조금 조장들이 또 굉장히 체력을, 십 대 체력을 쫓아가기가 힘들다라는 약간 좀 악명 높은 수련회인데 그 수련회에서 밤을 샜다는 건 정말 멤버를 사랑한다. 정말 멤버를 아끼는 마음으로 같이 있었다라는 거죠.
저 근데 오히려 뭐지? 그 물놀이 하고 그 낮잠 자는 시간 있잖아요. 솔직히 아 굳이 그게 있어야 했나 싶을 정도로 리얼.
봐봐, 십 대 체력은 다르다.
와, 진짜.
<laughs> 왜 우리 조장들은 그 시간도 짧았다 <laughs> 이랬거든요.
전 그 시간 덕분에 근데 이렇게 편지도 또 쓸 수 있는 거여가지고요. 그거 쓰고 자긴 잤죠.
어, 어, 자지 않고 편지를 써서 이렇게 고창까지 왔습니다.
네, 편지 쓰고 자고.
그러니까 그래서 고창.
아이고.
여러분, 우리가 무슨 민족입니까?
복음의 민족!
복음의 민족!
와!
됐나요?
어.
어, 광대뼈 아파.
아.
아, 이 장면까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 이렇게 쓰러지는 모습.
여러분, 우리가 무슨 민족입니까?
소리를 좀 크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야, <laughs> 아 지금 우와, 에라이 모르겠다.
여기, 여기다.